조제알도 주, 조제알 주무셔? 운동 좀 하고 새끼야. 맨날 자고 그러지 말고 새끼야. 조제알도가 저를 엄청 잘 따라요. 자, 조제알도 일로와, 일로와 빨리. 아, 새끼 싸가지 없네.
백이십 나와가지고 마음을 싸먹고 막 마스터지 나이스 아,
일 분 삼십 초. 일 분 남았습니다. 초크 조심, 초크 조심.
김동관 김동관장이
끝났습니다.
한 시간 준비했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제 태클 거리, 태클 거리 치면 안 돼. 바로 들어가야지. 바로 살짝이라도, 살짝이라도 이제 치는 모션이라도.
안 먹고 다니는
이제 방심했지.
진짜
네. 네. 색깔입니다. 어, 우리 방망이 이제. 어, 어, 빨리 와. 어. 이제 무릎, 무릎 살려야지, 무릎. 무릎, 무릎. 턱, 턱 방어, 턱 방어. 그렇지, 무릎 살리고. 무릎 살려줘, 무릎. 무릎, 에헤이. 그렇지, 무릎, 무릎, 무릎 들어. 어떻게든지 들어야 돼. 그래, 그렇지. 어떻게든 들어야 돼.
자, 들어갈까요?
들고, 들어.
이제
그래, 턱 보호하고, 팔 보수, 팔, 팔, 안발, 크로스 한번, 초크랑 안발 조심.
어, 우리가
예.
귀여운 사람, 귀여운 사람. 우리랑 우리랑 나랑 했던 사람, 우리랑 나랑 했잖아. 이분은 한
김진아 상체. 예.
아, 진짜. 뭔가 이번 이번에 한거 막 더블 쳤어.
땡, 땡.